국민연금 개시 연령 이후부터 5년간 근로, 사업, 임대소득이 소득 금액 기준으로 월 298만 원 이상 있으신 분들은 국민연금을 감액되기 시작해서 최대 절반까지 감액됩니다. 근로소득 기준으로는 400만 원 이하는 괜찮습니다. 400만 원 이상의 소득이 근로소득이 생겼다? 그러면 국민연금이 감액되기 시작하고요. 열심히 사업해서 소득이 생기면 감액됩니다. 내가 부동산을 사서 임대소득 받으면 감액됩니다. 그런데 내가 은행에다 돈 넣어두고 이자 받는 것에 대해서는 한 달에 1,000만 원 받건 한 달에 1억을 받건 관계없이 연금이 한 푼도 감액되지 않아요.
생활비를 보태려고 이제 일을 하시다가 국민연금을 감액당하시는 분들이 올 상반기에만 12만 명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금액으로 보면 이게 1347억에 달한다고 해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국민연금을 이제 나중에 노후에 받으시는데 참 이게 좀 약간 이상한 제도예요. 국민연금을 받을 때 일을 해서 소득이 일정 금액 이상 있으면 국민연금을 5년간 감액당하게 됩니다. 이게 좀 이상하죠?
네.
네. <laughs> 네. 처음에 이제 국민연금 제도가 만들어졌을 때는 노후에는 뭐 이런 일하는 것보다는 꾸준하게 그냥 연금 받아라 뭐 이런 생각으로 만들었겠죠.
음.
자, 그런데 지금은 노후에도 굉장히 일을 해야 되는 시점이잖아요.
네.
특히 이제 연금이 부족하신 분들은 나가서 본인이 스스로 일을 찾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해서 소득을 만들어내신 분들에게는 국민연금이 감액됩니다. 기준을 말씀드리면 국민연금 개시 연령 이후부터 5년간, 5년간이 5년 이후에는 일해도 상관없어요.
음.
5년간 근로소득과 사업소득, 임대소득을 포함합니다. 이 세 가지 근로, 사업, 임대소득이 월 소득 금액 기준으로, 소득 금액이란 소득을 수익 금액을 보는 건 아니고 거기서 비용을 뺀 거예요. 소득 금액 기준으로 월 298만 원 이상 있으신 분들은 국민연금을 감액되기 시작해서 최대 절반까지 감액됩니다. 내가 한 달에 100만 원 국민연금 받는데 소득이 일정 금액 이상 있다? 그러면 최대 50만 원까지 감액되는 겁니다. 그죠?
음.
소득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네.
자, 그래서 잘 보시면 노후에 내가 뭐 여기저기 가서 일해야 되겠다. 뭐 한 달에 100만 원, 200만 원 받으시는 거 하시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내가 여기 열심히 일해가지고 한 400만 원, 500만 원 월급 받았다. 그러면 근로소득 기준으로는 400만 원 이하는 괜찮습니다. 소득 금액 298만 원이기 때문에. 그런데 400만 원 이상의 소득이 근로소득이 생겼다? 그러면 국민연금이 감액되기 시작하고요. 뭐 근로나 사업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임대소득.
네.
내가 어떻게 노후에 한번 안정적인 소득을 만들어 보겠다고 해가지고 상가 사가지고 임대 받는데 그 임대소득이 한 400, 500만 원만 돼도 실제로 이 국민연금이 감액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열받는 거죠.
음.
그래서 결국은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럼 일하지 말란 얘기냐?
근데 더 재밌는 게 있어요. 더 재밌는 게 아니고 더 웃긴 거지. 말도 안 되는 거지. 우리나라가 소득이 뭐가 있냐면 근로소득, 사업소득 같은 게 있습니다. 요거는 열심히 일해서 벌어들인 소득이죠. 근데 이거 말고 뭐가 있냐면 이자, 배당, 연금, 기타 이런 소득이 있어요.
네.
뭐 연금이야 평생 준비하신 거 받는 것이고 기타야 무슨 뭐 책 써서 인세 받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여기 뭐가 들어가 있냐면 이자 배당 소득이 있는데 이자, 배당, 연금, 기타 이런 소득은 아무리 많이 있어도 국민연금이 감액되지 않습니다.
어.
자, 잘 보세요. 열심히 일해서 소득이 생기면 국민연금이 감액됩니다. 열심히 사업해서 소득이 생기면 감액됩니다. 내가 부동산을 사서 임대소득 받으면 감액됩니다. 그런데 내가 은행에다 이자 돈 넣어두고 이자 받는 것에 대해서는 한 달에 1,000만 원 받건 한 달에 1억을 받건 관계없이 연금이 한 푼도 감액되지 않아요. 주식해서 배당 받잖아요. 그죠? 주식해가지고 내가 배당을 받는다. 해외 투자해가지고 뭐 배당 소득을 뭐 1년에 막 몇천만 원씩 받는다. 국민연금 한 푼도 감액되지 않습니다. 그죠? 이게 어떤 생각, 이거 뭐 얘기했더니 뭐 지금 투자 채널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로사업은 노동소득이고 이자 배당은 불로소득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물론 이자 배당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되겠지만 노동의 강도를 보면 열심히 일하는 것과 그 다음에 금융을 통해 소득을 발생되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대로 된 것 같아요. 오히려 노후에 그냥 금융소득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연금을 감액하는 게 맞고, 그렇지 않고 노후에 열심히 나가서 뭐 노가다 하시고 뭐 이렇게 경비하시면서 일하신 분들은 감액하지 말고 일해야 되는데 반대로 돼 있다는 거죠. 아예 감액을 하지 말든가 아니면 하려면 딱 타겟을 정해서 하든가 그랬는데 지금은 오히려 일하시는 분들에게 감액하는 잘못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뭐 바꾼다 얘기 나왔는데 이런 게 있으면 지금 시대에 맞춰서 빨리빨리 바꿔야지. 그죠? 이게 언제적 제도를 가지고 지금 쓰고 있으니까 일하시는 분들이 불리하게 되는 것이고, 그죠? 오히려 나이 드신 분들 더 일을 많이 하게 해서 그분들이 가지고 계신 노하우를 사회에 더 풀어야 되는데 그분들이 그냥 집에 가서 쉬도록 만들어주는 제도잖아요. 빨리 바꿔야 됩니다.
소득이 있다면 국민연금이 반토막.
네.
근데 이게 또 끝이 아니다.
네.
또 박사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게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이게 반토막 최대 절반까지 감액되기 때문에 저도 반만 감액된 줄 알았어요. 그럼 내가 연금을 예를 들면 한 달에만 한 150만 원 받는다. 소득이 있으니까 감액이 돼도 75만 원까지 감액되는 거, 요것도 억울하죠 사실. 근데 어쨌든 절반만 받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뭐냐면 제가 박사는 대부분 이제 그 학교에서 공부만 하면서 이론적인 것만 가르치잖아요.
네.
그죠? 그래가지고 이론적인 것만 공부하면 그냥 소득이 있으면 감액돼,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
실제 현실은 더 감액돼요.
아,
그게 반에 반토막 나더라니까요. 이게 왜 그러냐? 국민연금을 내가 한 150만 원 받습니다.
네.
그런데 내가 다른 소득이 적으면 감액이 안 되지만 한 400, 500만 원 있으면 감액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소득이 한 500만 원 있기 때문에 국민연금이 감액이 됩니다. 그런데 감액된 연금을 이제 75만 원 받을 거 아니에요.
네.
그죠? 받아요. 요거 세금 내요, 안 내요? 국민연금도 세금 내거든요.
세금 내죠. 네.
네, 세금 안 내는 소득은 없습니다. 물론 국민연금을 받는 것 중에서 2001년 납입분에 대해서는 세금 내지 않고 2002년 이후 납입분에 대해서 세금을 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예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좀 과세가 덜하지만 최근에 이제 베이비붐 세대들이 은퇴하기 시작하면서 과세 비중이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럼 내가 75만 원 연금, 감액된 연금 받으면서 세금을 내야 돼요. 근데 일반 연금저축이나 IRP는 분리과세를 해요. 분리과세가 뭐냐면 걔는 5.5%만 세금 내고 끝낼게.
네.
퇴직소득은 분류과세를 합니다. 걔는 아예 별도로 따로 세금을 매기는 것이지 다른 소득과 합산과세하지 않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그 정해진 세금만 내면 되는 겁니다. 근데 국민연금, 공적연금은 뭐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다 포함해서 종합과세 대상이에요.
아.
당신이 75만 원 연금, 연간 무슨 뭐 한 몇백만 원 받는데 이건 종합과세 대상이에요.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다른 소득이 없으면 요거에 대한 세금만 내면 됩니다. 근데 다른 소득이 있으면 합산 누진과세가 돼요. 이게 대한민국이거든요. 여러분도 직장생활, 사회생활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소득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세율은 더 높아집니다. 이게 대한민국 세율 체계거든요. 자, 근데 내가 국민연금이 있는데 다른 소득이 있어서 얘를 감액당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감액당한 금액을 가지고 나중에 세금을 내려고 봤더니 다른 소득이 또 있잖아. 이 소득과 합산해서 누진과세가 되다 보니까 이 국민연금 75만 원에 대한 거 세금이 많게는 뭐 30%, 40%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150만 원 받는데 소득이 있다고 감액이 돼서 75만 원 받고 이 75만 원 받으려고 보니까 세금을 40% 내래. <laughs> 그럼 내 통장에 찍히는 금액은 30만 원, 40만 원밖에 안 된다. 반에 반토막. 아시겠죠? 뭐 대한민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이제 이래서 이제 불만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한민국에 살면서 대한민국 살기 좋지 않습니까? 세금을 많이 내는 것에 대해 불만 없어. 낼 건 내야지. 그죠? 근데 중요한 건 세금을 걷어갔으면, 국가가 세금을 나한테 세금을 걷어갔으면 그 세금 가지고 국가를 잘 운영해야죠. 사실 그래요. 세금을 내는 것에 불만을 갖지 말고 그 세금을 잘 운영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세금을 걷어가가지고 제대로 운영하지 못해가지고 국가의 세금이 혈세가 엄한 데 쓰이고 있고 국민들의 삶이 점점 더 피폐해지고 있다는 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세금 좀 줄여주세요 이런 얘기는 안 하고요. 세금 좀 잘 좀 활용해 써라. 근데 만약에 세금을 잘 못 쓰고 국가가 엉망으로 국가를 운영하게 되면 그걸 국민들이 반항할 수밖에 없지. 내가 세금을 냈는데 이렇게 못해? 그럼 나 세금 안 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연금은 반의 반토막 난다. <laughs> 네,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고 세금을 더 내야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노후에 필요한 생활비 얼마 정도면 적당하다고 보세요?
노후에 필요한 생활비, 연금박사 항상 얘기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100세 인생 평생 월급 500만 원 만들기. 노후에 생활비 500만 원 있으셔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시골에 사시면서 그냥 농사 지으면서 노후를 보내신다면 한 달에 100만 원도 충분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그래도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이 서울 수도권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서울 경기에 살면서 내가 기본적인 삶을 유지하려면 최소 뭐 보건복지부 발표 이런 데 보면은 뭐 200만 원, 250만 원 나오지만 한번 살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살아보시면 기본적으로 고정비가 되게 많이 들어가요. 예를 들면 뭐 집을 갖고 있다. 그러면 집에 재산세 내야 되고 종부세도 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차를 갖고 있다. 그러면 차 보험료도 내야 되지, 유지비도 내야 되지, 기름값도 내야 되지. 그죠? 이런 게 많이 들어갑니다. 또 우리가 노후에는 돈을 덜 쓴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 부모님 세대, 평균 수명 60세, 70세 세대는요, 노후에 돈을 안 썼어요. 왜냐면 노후에 무슨 뭐 내가 핸드폰을 써, 영화를 봐, 여행을 가, 문화생활을 해, 밖에 나다녀, 아무것도 안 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활비가 적게 들어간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 은퇴해서 노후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젊을 때 핸드폰 썼지, 여행 다녔지, 영화도 봤지, 문화생활 다 하고, 그다음에 뭐 각종 것들을 많이 해주셨던 분들입니다. 자, 이분들이 은퇴 60세 퇴직하고 나면 그다음부터는 차 버려요? 해외여행 안 가요? 노는 거 중단해? 그렇지 않죠. 더 합니다. 더해 이제. 지금 못했던 거 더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문화적으로 많이 경험하신 세대들은 은퇴 이후에 젊을 때보다 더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차라리 젊을 때는 돈 버느라고 돈 쓸 시간이 없었지만 이제는 하루 종일 돈 쓸 시간이야. 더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실제로 은퇴해 보시면 이런 문화생활이라든가 기본적인 비용들을 감당하는데도 한 달에 1, 200이 들어갑니다. 여기 먹고 사는 거는 넣지도 않았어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의식주 생활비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거 들어가게 되면 그냥 3, 400이 넘어갑니다. 그죠? 그러니까 최소 300에서 400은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나마 좀 여유 있게 사시려면 한 500만 원 정도. 서울시 뭐 강남구, 강남 3구에 산다? 그러면 1000만 원 가지고도 부족해요, 이제. 내가 1000만 원 없다? 그럼 빨리 나오든가. 아니면 강남에 들어가 있으면 그 정도는 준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근데 그거 없이 그냥 노후를 보내시겠다? 내가 집 깎아먹고 살겠다? 이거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래서 노후에는 기본적으로 한 달에 500 정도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준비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네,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 또 물가 상승률 생각하면은 정말 그 정도 금액은 있어야 노후 대비가 가능할 것 같은데 사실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연금만으로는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이렇게 부족한 생활비를 벌려고 했더니 오히려 연금이 깎여버려서 난감한 상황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연금만으로 됩니다.
돼요?
네. 제가 500만 원 준비하라 그러면 꼭 댓글 달려요. 너나 그렇지. 뭐 어떻게 500만 원 준비하니? 나는 지금 100만 원도 없는데 한 달에 300도 못 버는데 어떻게 500을 준비하냐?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연금으로 돼요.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연금으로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연금 못하는 이유가 연금에 대한 생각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관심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공부 못하는 이유가 뭐야?
내 머리 나빠서? 아니에요. 공부에 대해서 관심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꾸준하게 공부를 했던 애들은 다 실력이 올라갑니다. 때가 되면. 그죠? 근데 우리가 공부도 마찬가지고 연금도 마찬가지예요. 일찍부터 꾸준하게 조금씩만 관심 가지고 준비하면 누구나 500 만들 수 있어요. 지금 국민연금 은퇴해서 받으시는 분들 꾸준하게 30년간 국민연금 불입하셨던 분들 다 150에서 200 받습니다. 한 달에. 그죠? 맞벌이 했으면 곱하기 2, 300이에요. 그냥 끝이야, 그냥. 국민연금만 가지고도. 그죠? 근데 국민연금 제대로 준비 안 하면 연금액이 줄어들죠. 국민연금 제대로 준비하셔서 1인당 100에서 150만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퇴직금 까먹지 말고 그걸로도 1억 2억만 쌓으시고, 개인연금 한 달에 30만 원, 50만 원씩만 꾸준하게. 그죠? 그걸로 내가 무슨 뭐 명품 놀러 다 좋은데 그냥 조금만 줄여가지고 30만 원, 50만 원씩 연금저축, IRP, 연금보험 이런 거 하시면 국민연금으로 1, 200, 퇴직금으로 1, 200, 개인연금으로 1, 200 하면 그냥 3, 400 됩니다. 거기다가 집담보로 연금 받는 주택연금까지 하게 되면 500만 원 누구나 가능해. 누구나. 누구나. 근데 못하는 이유가 뭐야? 국민연금이 없는 이유가 뭐예요? 내랄 때 안 내고 뭐 그죠? 네, 특히 프리랜서들 막 연체하고 이러고 개기고 그죠? 퇴직금 다 까먹고 중간정산 해버리고 그죠? 개인연금 준비하라 그랬더니 그거 가지고 전부 다 뭐 딴 거 하고 있고 기본적인 걸 안 했으니까 그런 거지. 그죠? 네. 애가 공부를 못한 이유가 뭐야? 공부 못한 이유가 어렸을 때부터 꾸준하게 엄마가 하라는 공부 안 하고 문제 푸는 거 연습 안 하고 기본적인 거 안 하니까 내가 고등학교 대학 가가지고 공부하려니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제 50대 60대 와가지고 이제 와서 연금 준비하려니까 안 되지. 근데 30, 40대부터 꾸준하게 준비하시면 누구나 가능하다. 아시겠죠?
네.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만약에 연금이 부족하다. 그러면 지금처럼 연금 받으셔야 되는데 이 연금이 깎이니까 또 문제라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이런 분들 방법은 있어요. 이게 이제 질문하신 건데 이 문제 방법 뭐냐면 연기하시면 돼요.
네.
연기. 국민연금은 5년간 소득이 있으면 감액되는데 5년간 연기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예 감액당할 바에야 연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감액 없이 연금액 늘려서 5년 후엔 더 많은 연금 받을 수 있으니까 그 방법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평생 연금을 잘 준비하셔라.
혹시 공무원 연금이나 군인연금도 국민연금처럼 일을 하면 깎이나요?
그럼요. 네. 일단 모든 공적 연금 체계는 소득이 있으면 감액되는데요. 공무원연금이나 군인연금은 국민연금보다 좀 더 심한 게 뭐냐면 평생 감액이에요. 국민연금은 5년간만 감액하고 5년이 지나면 소득이 있어서 다 줍니다. 근데 이런 사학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은 소득이 있으면 평생 감액이에요. 그러니까 소득이 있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 소득이 일정 기준이 있는데 그 소득이 아까 국민연금은 얼마라 그랬냐면 국민연금은 월 298만 원 소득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공무원연금은 월 264만 원이에요. 올해 2024년 기준으로. 이게 매년 바뀌거든요. 자, 그러니까 감액 기준이 더 낮다라는 것은 소득이 조금만 더 있어도 감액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무원연금이 훨씬 불리합니다.
공무원연금은 264만 원만 넘어도 평생 감액된다. 그리고 이 감액되는 비율이 국민연금 감액에 비해서 공무원연금 감액은 훨씬 큽니다. 물론 최대 절반까지 감액되는 건 동일하지만 감액이 훅훅훅 깎입니다. 공무원분들은, 공무원 사학 이런 분들은 내가 소득이 있으면 조금만 소득이 생겨도 감액되고 그 금액이 굉장히 많이 감액되니까 좀 주의해서 노후 준비를 하실 필요가 있고요. 군인연금은 좀 달라요. 군인연금도 평생 감액되는 건 맞는데 군인연금은 이 소득 기준이 아까 국민연금이 298, 그다음에 공무원연금이 264만 원이라 했잖아요.
네.
군인연금은 근로자 평균 월급을 봅니다. 지금 얼마지? 매년 바뀌는데 한 450만 원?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군인연금은 감액이 안 돼. 군인연금이 좀 유리하다. 그리고 군인연금은 사업 근로소득은 다 포함하는데 임대소득은 빼줘요.
훨씬 유리하네요.
좀 유리하죠. 그러니까 내가 임대소득을 준비했다. 내가 군인이다. 임대소득이 있어도 군인연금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공무원이다. 임대소득이 있다. 그럼 반토막 납니다. 평생. 약간 제도별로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미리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내 직역에 따라서 좀 공부를 하셔서 미리 준비해야지 나중에 이제 연금 받을 때 감액되는 거 보면서 이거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시면 답이 없어요.
해당 직종별로 준비하시는 방법이 조금씩은 다르셔야겠네요.
그럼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